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며칠 전까지만 해도 더워 죽겠다는 말이 절로 나올 만큼 찌는 듯한 폭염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반대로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폭우가 전국 곳곳을 덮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집중호우 시기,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생존법에 대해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본론 1. 이번 폭우의 특징. 이번 폭우는 단순히 여름철 국지성 소나기가 아닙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북쪽의 찬 공기와 남쪽의 뜨거운 공기가 부딪혀 만든 정체전선이 우리나라 상공에 자리 잡았고, 이 구름대가 한 지역에 머물며 엄청난 양의 비를 퍼붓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남, 충청, 제주에선 불과 몇 시간 만에 200mm 넘는 비가 쏟아졌습니다. 도로가 강물로 변하고 지하차도에 차량이 고립되며 하천이 범람해 주민 수십 명이 대피했습니다. 본론 2. 왜 45세 이상이 위험한가? 45세 이상, 우리 세대는 이 폭우 앞에서 더 조심해야 합니다. 첫째, 비 오는 날 시야가 좁아지고 반사신경이 떨어져 교통사고 위험이 큽니다. 둘째, 고혈압 심장질환 같은 지병이 갑작스러운 날씨 변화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셋째, 자영업 농업 기반이 무너져 생계 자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본론 3. 지하차도의 치명적 위험. 여러분, 매년 뉴스에서 지하차도 고립사고를 보셨을 겁니다. 차량은 단 30cm의 물에도 조향을 잃고 60cm만 되어도 둥둥 떠내려갑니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건 탈출이 어렵다는 점입니다. 차량 문이 잠기면 내부 압력 때문에 열 수 없고 창문도 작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는 날은 지하차도, 저지대 도로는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본론 4가정에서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 집에서 안전을 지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배수구, 하수구 미리 점검, 전기 차단기 내려 감전사고 예방, 식수, 건전지, 휴대용 라디오 준비, 1층 가구, 가전제품 최대한 높이 올리기. 특히 전기가 차단되지 않은 상태에서 침수가 발생하면 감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전기관리가 핵심입니다. 본론 5. 농촌과 고령층 맞춤 전략. 농촌은 집중호우에 특히 취약합니다. 논밭이 잠기면 한 해 농사를 잃을 수 있고 축사 피해도 막심합니다. 따라서 비가 오기 전 반드시 배수로 확보, 양수기 점검을 해두어야 합니다.
또한 어르신들은 재난 문자 확인이 익숙하지 않으니 자녀 세대가 직접 연락드려 대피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엔딩. 여러분, 집중호우는 단순한 비가 아닙니다. 이제는 기후변화로 인한 극단적 기상현상이 매년 반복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이 여러분과 가족의 생명을 지키는 작은 준비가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안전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